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C3 요요 디자인의 버서커 시리즈의 최신작 버서커 맥스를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버서커 시리즈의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는 모델이라고 하는데요. 가격도 가격인 만큼 성능이 아주 상당한 요요입니다. 직경은 오십육 밀리미터, 폭은 사십삼 밀리미터, 무게가 상당합니다. 육십육 점 팔 그램에 bimetal 치고 상당한 무게감을 자랑을 합니다. 약간은 묵직할 것 같은 버서커 맥스, 과연 느낌이 어떨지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던졌을 때는 C3 요요 디자인사 중에 가장 무거운 슬립력을 가지고 있어요. 상당히 강합니다. 무거운 만큼. 그리고 이 무거움을 베어링이 버텨줘야 돼요. 디페이오사가 만든 정품 concave 베어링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강력한 회전력도 이 베어링이 뒷받침을 해주고 있습니다. 슬립을 걸었을 때도 무겁고 어, 조작을 했을 때도 무게감이 있게 이렇게 빠릿빠릿하게 조작이 되긴 하는데 무게감이 있어요. 확실히 힘이 좀 많이 들어가는 플레이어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습니다. 기존의 C3 요요 디자인에서 나오던 bimetal 모델들은 좀 다소 가벼운 그런 느낌이 났거든요. 버서커 맥스는 터닝포인트사에서 나온 아누비스 같은 그런 느낌으로 약간은 중량급의 성능을 보여줍니다. 정밀도는 말할 필요도 없이 씨쓰리입니다. 손끝에서 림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도 떨림이 느껴지지 않는 아주 매끄러운 정밀도를 가지고 있어요. 좋은 bimetal 요요를 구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해드리는데 C3 요요 디자인의 bimetal 요요들이 조금 다소 가볍게 느껴졌다고 생각하시는 분들, 좀 강한 힘을 원하시는 분들, 약간은 무게감을, 무게감이 있는 요요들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해드리는 명작 요요입니다. C3 요요 디자인의 버서커 맥스였습니다.